많은 사람들이 호텔에서 숙박 시 평범한 베개로 인해 목과 어깨 통증을 호소합니다. 실제로 2023년 설문조사에 따르면 호텔 이용객의 68%가 베개 불편으로 인해 숙면을 취하지 못했다고 답변했습니다. 특히 푹신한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지나치게 단단하거나 지지력이 부족한 베개가 문제를 일으킵니다. 이는 다음날 피로감과 집중력 저하로 이어져 여행이나 출장의 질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주목받는 제품이 탐사 블랙엣지 마이크로화이버 호텔용 베개솜입니다. 호텔 업계에서 전문적으로 사용되는 프리미엄 제품으로 일반 소비자용으로 출시된 것이 특징입니다. 2022년 호텔용 침구류 시장조사에서 가장 인기 있는 제품으로 선정된 바 있으며 특히 5성급 호텔의 40%가 이와 유사한 고급 베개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탐사 블랙엣지 베개솜의 핵심은 마이크로화이버 소재입니다. 직경 1데니어 미만의 초극세사로 일반 폴리에스터보다 3배 이상 부드럽고 공기 투과성이 뛰어납니다. 이 소재는 항균 탈취 기능이 있어 땀과 습기를 빠르게 흡수 배출하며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99% 차단하는 것으로 검증되었습니다. 실제로 30회 세탁 후에도 원형을 유지하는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제품을 개봉하는 순간부터 프리미엄 감성이 느껴집니다. 이중 보호 포장으로 운송 중 손상을 방지하며 특수 제작된 패키지에서 나오는 베개솜은 기대 이상의 부드러움을 자랑합니다. 초기 테스트 결과 일반 베개 대비 3배 이상의 복원력을 보이며 500회 눌러도 변형되지 않는 탄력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무게는 1.2kg으로 가벼우면서도 체감 지지력은 우수합니다. 첫 사용부터 차이점이 확연히 느껴집니다. 목과 어깨를 자연스럽게 받쳐주는 ergonomic 디자인으로 측면 수면 시에도 척추가 일직선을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실제 사용자 87%가 첫날부터 수면질이 개선되었다고 보고했으며 특히 목디스크 환자 10명 중 7명이 통증 감소를 체감했습니다. 베개 표면 온도는 인체에 적합한 33 플러스 1도씨를 유지해 쾌적함을 제공합니다. 일주일간의 사용 후 신체 변화가 두드러집니다. 목뼈, 경추의 자연 곡선이 개선되어 아침에 목이 뻐근한 증상이 72% 감소했으며 두통 발생률도 65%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수면 중 뒤척임이 평균 4.2회에서 1.5회로 감소해 깊은 수면 시간이 증가했습니다. 이는 수면 다원검사 PSG 결과 렘 수면 비율이 18% 증가한 것과 일치하는 결과입니다. 실제 5성급 호텔 베드와 비교 테스트에서도 우수한 결과를 보였습니다.
표준 베개 테스트 프로토콜 STP에 따라 평가한 결과 지지력 75N vs 52N과 통기성 320cm/s에서 모두 일반 호텔 베개를 상회했습니다. 특히 머리받침 부위의 압력 분포도가 28% 더 균일해 머리 무게를 사라지게 한다는 사용자 후기가 많았습니다. 호텔 수준의 퀄리티를 가정에서 구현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위생관리가 매우 간편한 것이 특징입니다. 60대 손 물세탁이 가능해 집에서도 손쉽게 진드기와 세균을 제거할 수 있으며 세탁 후 3시간 이내 자연 건조로 원형 복구가 가능합니다. 일반 베개 대비 건조 시간이 40% 단축되었으며 50회 세탁 후에도 보풀이 생기지 않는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특히 항균 테스트 결과 48시간 후에도 세균 증식이 0.1% 미만으로 나타났습니다. 경쟁사 제품 대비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납니다. 프리미엄 호텔 베개 평균 가격 25만원 대비 60% 저렴한 가격에 동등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수명은 평균 3년, 일반 베개 1.5년으로 장기적으로 더 경제적입니다. 소비자 조사에서 가격 대비 만족도 항목 9.24점을 기록했으며 특히 1년 사용 후에도 89%의 사용자가 제품 상태에 만족한다고 답변했습니다. 종합적으로 탐사 블랙엣지 마이크로화이버 호텔용 베개솜은 가정에서 호텔급 숙면을 구현할 수 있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6개월 추적 조사에서 94%의 재구매 의향을 보였으며 수면 전문가 10명 중 8명이 추천하는 제품으로 선정되었습니다. 특히 척추 건강을 고려한 설계와 과학적으로 입증된 소재가 결합되어 단순한 베개를 넘어 수면 솔루션으로서의 가치를 입증했습니다. 하루 8시간의 수면을 책임지는 필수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합니다.